동구에서 오십 대 남성이 숨진 지 한 달가량 지나 발견됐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. 노인들의 일로만 여겨지던 고독사가 최근 중장년층에서도 늘고 있는데 이를 막기 위한 제도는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김예은 기자입니다.
동구의 한 원룸에서 숨진 지 한 달 만에 발견된 쉰 살 남성의 휴대전화에 남겨진 연락은 긴급 재난지원금 안내와 코로나십구 긴급 문자 두 통뿐이었습니다. A씨는 병원에서 처방받은 혈압약 등 약통들만 수북히 쌓여있던 방에서 홀로 숨졌습니다. 최근 울산에서 일 인 가구 고독사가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더 이상 노인층에만 국한되지 않고 중장년층까지 확대되는 등 무연고 사망자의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습니다. 실제 울산 지역의 오십 대 이하 무연고 사망자는 이천십오 년 여덟 명에 불과했지만 지난해엔 열여덟 명으로 늘었습니다. 울산의 일 인 가구도 재작년 이십육 점 일 퍼센트로 십 년 전보다 두 배가량 늘었고 이혼 등으로 중년층 일 인 가구도 함께 늘고 있습니다. 울산시의회도 지난해 일 인 가구 고독사 예방 조례를 제정했지만 지자체의 복지지원 제도는 혼자 사는 노인 중심으로 이뤄지고 있습니다.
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사업이라 해서 뭐 일주일에 전화를 드리거나 방문을 해서 어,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중장년층에 대해서는 어, 그런 사업이 좀 미비해서.
젊은 고독사를 줄이기 위해 복지지원 시스템을 중장년 일 인 가구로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
다양한 일 인 가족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제 그런 점에서 서로의 안부를 갖다 확인할 필요성 이런 것들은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또 지자체나 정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점검할 수 있는 시스템.
사회적 단절로 고독사의 연령이 낮아지는 만큼 일 인 가구에 대한 실태조사와 맞춤형 지원이 필요합니다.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.